네.
이 덮인 것까지 없앤다고 이렇게 올려버리면 보이시죠?
네. 아, 그쵸.
얼굴에 도형이 다 있어. 동그라미, 네모.
아, 얘들아.
오늘 우리 상담하러 온 거 맞아요?
그래. 아니, 왜 싸워? 지금 중요한 걸 물어봐야 되는데.
기가 짝짝 빨릴 것 같아요.
야, 여기가 오늘 어디냐? 아주 새로운 곳이잖아. 스튜디오가 아니잖아. 저는요, 여기 와서 깜짝 놀랐어요. 너무 넓고 쾌적하고 좋아서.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오크우드에 있는 봄의원이라는 병원이에요.
그러게.
근데 다른 병원 탐방도 하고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역시 우리 이지향의 인맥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 원장님.
야, 무슨 <laughs> 무슨 인맥이야. 내 필요에 의해서 친한 척을 내가 한 거지. <laughs> 아니, 내가 원장님하고 방송을 많이 했거든. 그래서 대기실에서 맨날 스몰 토크를
어.
<laughs>
해. 근데 이제 내 나이가 드니까 화면 모니터를 해보니까 눈이 자꾸 처지는 거야. 그래서 너무 이렇게 슬퍼 보이더라고.
음.
그러니까 얘가
그래서
음.
갑자기 돌연 수술을 한다
응.
어,
그래가지고 우리가 어디서 할 거냐 이제 물어봤더니 선생님 얘기를
어, 어. 음, 어.
어,
아,
해가지고 그러면
어,
네.
모시자, 우리 다
어,
네.
같이 상담을 받자,
네.
맞아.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원장님이 나를 막 견적을 내주고 날짜 잡아주고 막 그래서 아, 그래?
어.
해서 이제 연진이한테 상의를 했더니 연진이가 거기가 어디냐? 너 혼자 못 보낸다.
아니, 왜냐하면 저희도 이제 눈이 자꾸 처지다 보니까 눈 처져서 수술을 조금 고민하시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쵸. 음, 음. 음, 음. 예, 예.
음.
그러면 제가 이제 성형외과 선생님 다 연결을 해드리고 하는데 오늘 선생님하고 좀 토크해보고 저도 좀, 어, 많이 의뢰를 좀 하고 싶어서.
예, 예, 예. 음, 음, 음. 네. 네. 네.
아니 근데 너네들은 아직 한 번도 상담을 안 받았어? 나는 몇 년 전에 받았어요.
상담?
아,
했어, 그래서?
친구들이 요 밑에 요거 이렇게 어 그거 지방 재배치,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약간 올리는 거.
하안검. 예, 예. 네네.
어, 제가 저기 오늘 새 출연자를 좀 모시고 왔어요. <laughs> 저희 저희 둘째 아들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오늘 집에 아무도 없어갖고 네 어쩔 수 없이 내가 상담은 받고 싶고 그래서 네 데리고 왔습니다.
아, 집에.
나는 그래서 상담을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지방 재배 아, 너 왜 너 조용하다가 그러니? <laughs>
엄마가 얘기하니.
엄마가 얘기하니까 뭔 얘기?
아, 사람들이 왔다 갔다 막 하니까.
어, 어, 어. 그러니까 지향이한테 걸리면 이렇게 일이 커져요. <laughs> 우리 호연지양도 지향이 때문에 만들어졌잖아.
맞아, 맞아, 맞아.
야, 야, 호선이 바쁘게 저 너네 만들어가지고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
그렇지, 그렇지.
걔가 지금 우리 B급인데 A급으로 가가지고 시간이 없어.
A 플러스, 그 A 플러스, 네.
아, A 플러스.
못 만나요, 못
아,
우리 양 원장님도 여기에 이제 걸렸기 때문에
만나.
이제,
네.
이제 A 플러스급으로 가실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너무 고맙죠.
어. 아니, 근데 저는 사실은 주름에 관심이 조금 있어갖고 한 이 년 전에 상담을 한번 받긴 했었거든요.
네.
근데 해도 또 처진다고 그냥 하지 말고 살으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근데 지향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
아니, 그러니까 여기 처진 거를 나는 쌍꺼풀 수술하면 되는 줄 알고 원장님한테 나 이거 너무 처져서 주름도 뭐 여기 처지면 여기도 내려오고 막 주름 진다고 막 얘가 어, 들은 소리 있어가지고 <laughs> 계속 했더니 원장님이 이마 거상을 하라는 거야.
음. 음. 어, 그니까, 그니까.
이마 거상. 그래서
어.
근데 소영아, 너는 아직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지향이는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서 한번
나는 그게
아.
선생님 만나봐야 될 것 같다.
예, 예, 예.
근데 우리가 같이 만나자.
음.
이렇게 된 거예요.
어, 그런 것을 그랬더니 간단하다는 거야.
음.
그러면서 자기도 했대.
어. 아, 진짜 이거 하신 거예요?
아, 저는 이제 눈썹 거상이라 그래서 눈썹 밑에서 피부 잘라 올리는 그걸 한 거거든요.
뭐 그런 거.
네네.
어.
네, 그러면 이마도 올라가고 눈도 올라가요?
아, 눈썹 하거상을 하면 이마, 이마는 올라가진 않아.
아, 그러면 이마를 올리기 위해서는 여기를 절개를 하고.
여기를 절개했는데 이제 이렇게 예전처럼 다 하지는 않고요.
네.
지금은 좀 간단하게 한 이 센티미터 정도로 한 네 군데만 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시경으로 해서 이 눈썹 올려주는 거죠.
그 저희도 어때?
네.
저희 중에서는 우선 누가 제일 좀 필요가 있어 보이시는
일단
어, 얘는 손 안 대도 되지.
걸까요?
그쵸?
음,
손 댈 필요가 없어요.
연진이 그 얘기하니까 이렇게 입꼬리 싹 올리면서
스스로 관리 다 하시잖아요.
얘 더하면 too much야, too much.
<laughs>
<laughs> 아, 그러니까 더, 더 하실 필요 없고 이제 이마 주름 있으시니까 네, 이마 때문에.
인조인간 대 인조인간. 음, 음, 음. 맞아요.
음.
이 이마 주름도요, 연진이가 손 대서 이 정도예요.
아,
어.
처음 만났을 때는요, 진짜
연진이가
예, 정말 볼 수 없을.
안쓰러웠어요.
<laughs>
시골
네.
아,
할머니?
제가 먼저 하라고 잘 얘기 안 하는데 얘는 내가 끌고 왔어요. 네. 너무 안타까워서.
얘가 지금 손 대서 이 정도.
아,
근데 나도, 나도 사실은 눈썹 근육으로 눈을 뜨는 편이어가지고 누-, 여기 주름이 많은데 이거 연진이가 펴준 거야.
맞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역시 실력자답게 되게 자연스럽게 잘 펴놓으신 거죠.
어, 어, 네.
그리고 딱 보면은 나는 제 얼굴을 잘 안 봐요.
음. 음, 음.
사실 제 얼굴에 관심.
아니, 맨날 방송하시면서 안 봐요?
시청자들이 보지. 뭐 제가 보진 않죠.
아, 모니, 모니터링을 아예 안 하시네.
저도 제가 나오는 거 잘 안 봐요.
어, 막
아, 저도 한
네.
아니 그, 그 <laughs>
번도 안 봤어요.
얘 쑥스러워,
방송에 예,
아, 맞아.
쑥스러워. 어.
나갈 시간에 또 일하고 있고 이러니까.
응, 응.
근데 얘 만나면 얘는 전문가니까 맨날 내 얼굴 보면서 본인이 괴로워해요.
응.
<laughs> 절친이라고 하면서 내 얼굴을 이렇게 하고 친구라고 하면 자기 병원에 욕을 <laughs> 보인다고 생각을 하나 봐. 그래가지고 나를 끌고 가서 클리닝을 막 하는 거죠. 청소를.
어.
표정이 많으시니까 주름이 더 많은 것 같아.
아, 그러면은 저희 셋 중에서 제일 견적은 어떻게 지향이인 걸로?
응, 응. 아, 그쵸.
<laughs>
아무래도. <laughs>
주로 어, 어떤 상담을 많이 하세요?
이제 이 환자분의 연-, 연령층도 의사를 좀 쫓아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아무래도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다 보니까 실제로 오는 분들이 물론 이십 대도 계시지만 보통은 뭐 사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약간은 이제 중장년층 이런 분들이 오히려 좀 더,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진짜 궁금한 게 저희 환자분들한테도 좀 설명을 드리고 싶기는 해요. 뭐 제가 직접 시술은 하지 않지만 요즘 어떤 트렌드로 수술을 하는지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쌍꺼풀이 생기는 게 너무 싫어 하는 경우에도 쌍꺼풀을 안 만들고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들었고, 하안검, 상안검, 이제 이마거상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저- 설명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지금 정확하게 이제 말씀드린 하신 것처럼 위에서부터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일 크게는 이제 이마거상. 여기서 이마를 당기는 건데 이마거상의 이제 적응증은 첫 번째가 일단 눈하고 눈썹이 너무 가까우신 분, 눈 감고 이마를 이렇게 눈썹을 못 쓰게 누른 상태에서 눈에 눈썹에 힘을 안 주고 눈을 떴을 때 이때 거리가 가까우면 눈썹을 올리는 이마거상을 해야 돼요. 이게 왜냐면 지금 이렇게 멀면 좀 인상이 좀 시원한데 이게 가까워질수록 인상이 조금 답답해져요. 요걸 이제 이쪽에서 해결 안 해놓고 쌍꺼풀에서 해버리면 이제 나중에는 가까워도 얘를 올리면 쌍꺼풀이 너무 커지죠. 그러니까 되돌릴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아래로는 가능하지만 아래서는 안 돼요.
그러면 쌍꺼풀을 먼저 할 게 아니라 이마거상이 먼저 필요하네요.
그렇죠. 네네. 순서가.
네.
그러니까 지금 정도에서도
어서 와!
<laughs> 안녕하세요.
아, 개. 어, 개. 어, 어.
근데 진짜 얌전하네요.
응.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제 이마거상하고 어, 리프팅에 대해서.
아, 엄청 중요한 부분이네.
아, 그러면 누가 이마거상을 해서 제일 예쁠까요?
이게, 이게 정확하게 알려면 이마 보톡스를 맞으면 뚝 떨어졌을 때 그 위치가 가까웠을 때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 어쨌든 제일 지금 이 상태에서 제일 가까우신 분은 어쨌든 늦게 오셨지만 조금 가까우신 편이긴 하고.
아, 제 이름은 이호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네네.
살짝 하셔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세요.
아, 조,
당첨.
그러니까
조금만.
어, 당첨.
여기가 자- 짧은 사람은 이마거상을 하면 굉장히 예뻐진대.
네. 이마 거상을 해서 올리는 게 좀 시원하다.
아, 예뻐져요?
음.
네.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 그래요? 어.
우리 사실 제일 궁금한 게 그거잖아.
어.
그 회복 기간은 어떻게 되는지, 흉은 어떻게 되는지.
나는 그거보다 얼마예요?
그거는 저희 실장님하고.
<laughs> 네. 아, 실장님이요? 아, 너무 그냥 바로 그냥 토스해버리시네.
근데요, 우리 지향이 같은 경우에는 이마만 올려서 될 일이 아니라
음. 음. 맞아요.
그렇지.
지금 여기를 좀 절개해서 이, 이 눈꺼풀을 좀
이제 제가 왜 이마거상을 권해드렸냐면 회복 시간 때문에. 왜냐면 방송이 거의 쉬는 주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바쁘니까 이게 눈썹 거상 하게 돼도 이 흉이나 이런 것들이 그래도 회복되는 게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아무래도 쌍꺼풀 하는 것보다는 좀 더 짧긴 하지만, 그래서 제가 지금 아까 정확하게 말씀하신 게 이걸 올린다 그래도 피부가 아직은 덮여 있어요.
네.
그렇다고 해서 뭐 완전히 얘를 덮이, 덮인 게 없어질 만큼 확 올릴 수는 없거든요. 너무 멀으면 그거는 또 웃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눈썹 쓰는 정도만 일단 이마거상으로 하자고 한 거거든요.
어, 아, 눈썹 쓰는 정도만 이렇게.
네, 만약에 여기서 이 덮인 것까지 없앤다고 이렇게 올려버리면 보이시죠?
네. 네. 아, 그쵸. 네.
너무 멀면 사람이 좀 멍해 보이는 게 있어요.
음, 그러면 지향이는 여기 네 개 뚫고 이거 절개.
네.
그냥 같이 해.
근데 이게 어쨌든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들은 다시 아래로 내려오잖아요.
아, 그렇죠. 영구적인 건 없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덟, 네 군데를 뚫었단 말이에요. 인생의 구멍을 네 개 냈잖아요. 네 개의 구멍을 내고 어, 사 센티미터를 째고 해가지고 어쨌든 접고 접고 끌어올려가지고 <laughs> 여기까지 왔어요. 그럼 얘네들이 얼마나 오래 가요?
그게 개인마다 틀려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이 제일 궁금한 게 과연 몇 년 가냐고 물어보면 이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아, 이게 피부의 탄력도나 개인마다 너무 틀린데 이거를 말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렇다고 막 십 년, 이십 년 얘기하기엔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그냥 오 년 이상 정도 갑니다라고 그냥 살짝 던지죠.
오 년이라도 어디야, 그지?
근데 나는 걱정되는 게 여기를 막 대공사를 했으면 여기하고 밑에 하악하고, 어, 여기는 폭삭 팔자주름에 막 늙었는데.
이제 밸런스의 문제인 거지. 음. 아니 그래도 근데 지금 보면 이런 데 막 잔주름 막 있지 않은데 이마가 표정을 많이 쓰니까.
음, 특별히.
그래, 넌 여기는 되게 좋아.
네.
그래?
음.
응.
나는, 나는 밑이 관심 있어. 어, 난 여기, 여기가 관심 있어. 여기, 여기가 나는 되게.
넌 여기를 땡겨 그럼.
<laughs> 그러니까 나는, 나는 이게 관심 있어.
아니, 너는 레이저로 충분해.
그래?
어, 너는 아직은 내가 수술하는 과에 안 보내도 될 것 같아.
아, 야, 얘. 어.
얘는 보내는데 너는 안 보내도 돼.
<laughs> 그러면은 일단은 거상은 우리 호선이가 좀 하면은 효과가 있을 것 같고, 뭐 얘는 지금 몇 개를 짬뽕을, 얘가 견적이 얘가 제일 많이 나오네요.
아무래도 눈가 주름이 제일 일단 많으시잖아요. 예, 예, 예.
그 눈가 주름만 이렇게 해서는.
눈가 주름만 따지면 간단히 뭐 보톡스 맞으면 되긴 하는데, 이제 눈가 주름이 생기는 근본적인 원인이 피부가 처짐 때문에 더 깊어진 거거든요. 그것 때문이니까 아무래도 절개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찢어요.
찢어요? <laughs>
<laughs>
그러면 지향이는 이마거상, 어, 그 다음에 여기 절개, 그 다음에 여기 그 접, 뭐지?
아니, 근데 너는 전문가잖아.
씹는 거.
근데 나는 사실 상안검, 하안검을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니까 어, 그걸 좀 설명을 먼저 좀 듣고 싶어.
그게 뭔 말이야? 그렇지, 우리 뭔 말이다냐 해. 상안검, 하안검이 뭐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안검이잖아요. 위아래가 안검인데 위에 있다 그래서 상안검, 밑에가 있다 그래서 하안검. 거기에다가 수술을 하면 상안검 수술, 하안검 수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상안검, 하안검 한다고 말을 그냥 간단하게 하니까, 그래서 어쨌든 위쪽 수술을 하는 거는 전체적으로 다 상안검 수술이에요. 그냥 뭐 간단하게 매몰도 어떻게 보면 상안검이고 잘라내는 것도 상안검이고, 크게 보면 눈썹 거상도 어떻게 보면 포함이 될 수 있다고 할 수 있죠.
하안검은 어떻게 해요? 위에는 이렇게 잡아매는 것 같을 것 같은데 하안검은 어떻게 해요?
똑같아요. 둘 다 어쨌든 피부가 늘어져 있으면 피부를 잘라내는 거고, 어떻게 보면 피, 피부를 이제 재배치를 하는 거죠.
둘 다 똑같아요?
그래서 밑에도 마찬가지로.
그럼 얘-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아매요? 이렇게?
아니 얘를 얘를 어딜 여,
맞아요.
어, 진짜?
여기다 매요?
이렇게 잡아매는데 이렇게.
아니, 이렇게 잡아매진 않아.
이거 뭐 이상한데?
그럼 했어. 나 그러고 보니까 나 성형미인이다.
어.
나 이거 하안검 한 거야.
야, 성형과 성형 미인은 달라.
아, 서, 성형인.
성형인, 성형인.
성형인이지. 어디를 절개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잘라내?
아, 이게 이제 좀 약사로서 말을 하면은 <laughs> 내가 림프순환이 안 되는 사람이었던 거야.
응.
비염도 심하고 빈혈도 심하고.
그래서 하안검을 했어?
그러면 <laughs> 그러면 눈에 이 얇잖아, 피부가.
응.
그래서 정맥 순환이 안 되는 게 우열로 이렇게 쳐져. 그래가지고 이렇게 붕어같이 이렇게.
아.
근데 그때 왜 위에는 안 했어?
그러니까요. 같이 하시지.
아, 그렇게까지 또 성형 미인으로 거듭나고 싶진 않아.
미인이 아니라 그랬지 너. 아니라고.
성형인에서.
어.
<laughs> 아니, 이게 방송을 하다 보니 모니터를 했는데 여기가 너무 이렇게 막 아파 보이는 거야, 나는.
아.
예뻐 보이는 걸 원한 게 아니라, 어, 이렇게 봤는데, 야, 약사 너나 약 먹어라 하게 막 이렇게 막 피곤해 보이는 거야.
그때는 너가 모니터를 했구나.
어, 다크서클 너무
너무
이,
심해.
지금은 전혀 없어.
응, 여기가 보통 이제 심술보처럼 이렇게 보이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근데 너는 할 필요 없어.
지금 정도면 친구분께 쫓아가셔서 <laughs> 주사 맞으시고 레이저 하시면 좋아지게 해드릴 거예요.
그죠? 좀 해야 될 때. 나는, 나는 연진이가 해결해 주는 걸로.
어.
아직은 괜찮아.
네.
좀 안 될 것 같으면.
음. 아니요, 그래도 퇴근하겠습니다.
어?
<laughs>
상안검은 이제 엄마들이 많이 하잖아. 이제 엄마들이 많이 하는데 대부분 다 뭐냐면 얘가 이제 처져가지고 여기 진물이 막 나는
음. 그래.
그쵸.
음, 음, 음.
거야. 어. 그리고 이제 사실은 나는 상안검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느 순간 딱 방송을 봤는데 내가 눈이 이렇게 세모인 거야.
그래.
어, 눈이 세모인 거야. 그래가지고 얼굴에 도형이 다 있어. 동그라미, 네모, 세모. 이렇게. 각종 도형이 다 있는 거야. 어.
좋은데?
어, 여기 네모가 되고, 여기 얼굴은 동그라미가 되고, 여긴 세모가 되고. 어. 응.
이호선의 도형 찾기.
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세모가 되니까 나중에는 이렇게 눈도 좀 작아지고 이런 게 있더라고. 그래서 다들 사람들이 내가 약간 그 가만히 있으면 웃지 않고 있으면 화난 줄 알고, 그다음에 그냥 있으면 이렇게 되니까 약간 사람이 조금 맹해 보이고 좀 그런 게 있다 그래가지고.
그래, 나도 그래.
너,
바보같이
너는, 너는
어.
이렇게.
몇 년 전에 했었잖아.
너는 그냥 원래 맹해. <laughs>
그건 그래, 연진아.
너는 그거 몇 년 전에 했어?
어? 난 이거 한 사 년 전에 했지.
그래, 나
어,
어.
기억나. 너 기분 좋은 날 대기실에서 그때 엄청 많이 부었었는데 굉장히 자신감 있게 방송을 하더라고.
음. 음. 근데 이것도 시간이 지나니까 약간 내려오는 게 있어. 약간 내려오는 건 있는데 그래도 일단 눈이 잘 보이니까.
그래, 시원해 보여.
그전에는 눈이, 눈, 눈동자가 절반밖에 안 보였어. 근데 이걸 하니까 눈동자가 그래도 어, 전반적으로 많이 보여. 어, 대신에 이게 단점이 있더라. 단점이 뭐냐면 얘를 어쨌든 이렇게 잘라가지고 올리잖아. 이제 메이크업을 이렇게 하잖아. 여기 안쪽이 살짝 들려. 어, 어, 그래가지고 이 점막을 약간 채워줘야 돼. 예, 안 그러면 눈이 약간 희번덕 이렇게 보여.
그, 그거 이렇게 잠잘 때 눈 뜨고 자고 막 이런 거 아니야?
아, 눈, 그건 이제 수술이 잘못된 경우야. 아, 그건 눈이 안 감기는 거고, 이건 이제 눈을 뜨고 잘 때는 멀쩡히 잠기는, 잠기는데, 그래서 이제 이수캠 같은 데 보면 내가 눈을 이렇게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아니면 눈이 막 건조하진 않아?
응. 그거는 안구건조랑 다른 거야.
아, 달라.
어, 어.
약간 이게 잘 안 덮이면 좀 건조해지지 않을까.
다 덮인다니까. 뭘 듣는 거야, 이 의사 선생님아. 내가 얘기했잖아, 잘 덮인다고. 어?
아니, 그리고 저는 또 궁금한 게요. 처음에 좀 크게 해놔야지 우리가 자꾸자꾸 또 늘어지니까 처음에 너무 자연스럽게 하면 너무 효과가 빨리 떨어질 것 같아서 그런 걱정도 들더라고요.
야, 무슨 오십 대 할머니들 파마냐? <laughs> 파마 옛날에 빠글빠글 해가지고 일 년에 한 번만 하게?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나는 크게 하기를 권해.
아니, 너는 근데 점점 더 자연스럽고 시원해져.
그치?
처음에는 이상했거든?
<laughs> 이제, 자, 이제 와서 하는
근데 지금은 너무 괜찮아.
인정, 인정.
고백입니다. <laughs> 이제.
어, 인정. 어, 내가,
처음엔 좀 크게 됐다고 생각했거든?
어.
근데 지금은 너무 좋아.
그치?
오.
아니, 작게 한 사람들은 뭐냐면 나중에 하나만 나. 어, 돈 들였는데 티가 나야 되지 않냐? 얘가, 응?
야, 진짜 파마다, 파마.
야, 돈 들였는데 티가 나야지.
아니, 환자분들이 그래요. 똑같이. 아니, 이왕이면 오래 갈 수 있도록 옆에 딸하고 엄마가 오시면 엄마들이 대부분 많이 얘기해. 크게 해라. 금방 처지니까. 그런데 저는 얘기하는 게 지금 예뻐야 되는 거죠.
그쵸, 맞아.
지금이 예쁘려고 하는 거지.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렇게 이마를 쓰고 했을 때 디자인하면 피부 자르는 양이 줄어들어요.
음, 음.
그래서 반드시 제가 이마 보톡스 맞고 하자는 이유도 원래 위치로 내려놓고 디자인을 하면 몇십 년, 십 년 이렇게 한다 그래도 금방 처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마 수술하실 때 이마 보톡스는 안 맞고 아마 수술을 하셨을 거예요. 그 차이가 예전에는 이제 이렇게 많이 썼던 거를 이런 상태에서 디자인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르는 양이 준 거죠. 근데 처음에는 습관적으로 이마를 쓰다가 이제 점점 피부가 안 덮인 거 아니까 이제 안 쓰는 거예요. 현재 예뻐지기 위한 크기 정도 이걸 추천을 하는데 개인마다 좋아하는 건 틀리니까.
음, 아니야, 난 크게 할 거야. 난 좋아.
그러니까 큰 게 어울리시는 분이 있고 작게 어울리는 분이 있고.
저는 앞트임을 하라고 되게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얘기를 많이
네, 네, 네. 네네.
앞트임은 어떤 사람이 하는 거예요?
했었어요. 근데 얘 앞트임 한 것 같아요.
전 안 했어요. 왜 이러세요?
안 했니?
어, 난 안 했어. 원래 생긴 건데 음. 앞트임을 하려면 여기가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난 있긴 있지만 이거 앞트임을 하면 눈이 너무 커진대요.
가까워지니까.
그리고 너, 그, 그 눈이 이렇게 몰리는 것 같이 보인대.
그래, 아니 너는 앞트임 한 것처럼 시원해. 뻥 뚫려 있어. 근데 나는 답답하거든.
얘 하도 소리 질러가지고 눈이 튀어나온 거야. 그 이혼숙려 캠프에서 앵간친한 사람들한테 소리를 질렀어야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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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너는 그렇게 따지면 혀가 이렇게 나와야 되겠다.
생각, 실제는 더 싸우시네.
아니 얘들아, 그래.
오늘 우리 상담하러 온 거 맞아요?
아니 왜 싸워? 지금 중요한 걸 물어봐야 되는데 앞트임은 누가 필요하고 뒤트임은 누가 필요한지 그게 궁금해요.
되게 중요한 거야.
앞트임은 일단 몽고주름이라고 해서 지금 요거 밴드 그게 있고 거리가 좀 먼 분한테 트면은 어, 그러면 눈 길이가 좀 더 길어지니까 시원해지죠.
아, 저, 저요? 네. 좀 피셔가 시- 이제 길어지니까.
그렇죠. 아무래도 긴 눈이 시원하니까.
아.
저도 해요? 하는 김에?
어, 해도 돼요.
나는 왜 이렇게 할 게 많아?
선생님, 얘는 제가 볼 때 얘는
너 집 팔아야 되겠다. 어?
그러면 뒤, 얘는 뒤트임은요?
뒷트임도 해도 돼요.
<gasps> 뭐야?
근데 막 눈꼬리가 이렇게 올라간 정도는 아니니까 그냥 꼭 해도 되는 건 아니고.
아, 그러니까 내려간 사람은 뒤트임을 하면 예뻐진다.
아, 내려가 있는 사람은 하면 안 돼.
여덟 시 이십 분.
올라가 있는 사람.
올라가 있는.
아, 얘, 얘 내려간 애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눈꼬리가 이렇게 또 끝에서는 이렇게 올라가 있잖아요. 이걸 내리는 거예요.
아.
위에 내림이 아니라 아래서 올라가는 선을 기준으로 한다는 말씀이시죠?
맞아요. 그러니까 위에, 위에가 아니라 쌍꺼풀 선이 아니라 여기 아래 요걸 이렇게 내리는 거.
아. 얘는 이거를 여기 올리고 여기 올리고 여기 올릴 거니까 여기 올라간 선을 이렇게 딱 터주면 이렇게 벌어지면서 눈이 크고 시원해
야, 그럼 야,
눈이 훨씬 커지는 거.
보인다는 거지.
눈이 두 배가 되겠다. 이렇게 너.
<gasps> 다 잡아먹겠어.
지금도 커서 안 하셔도 돼요.
<laughs> 다 잡아먹.
그러면 선생님, 우리들 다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 사람씩 좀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너는 요거 하면 좋겠다. 너는 요거 하면 좋겠다. 너는 이렇게 해도 안 된다.
응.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땡 다음 생에.
넌 이거는 포기해라. 이런 거.
이거 포기해라.
네. 포기할 걸 빨리 포기해야 되니까.
얼굴 고치는 것보다 키 크는 게 더 빠르다.
아니 근데 넌, 넌 다음 생에서 포기해라는데 슬쩍 나를 보시는 것 같아요.
아니야, 아니야. 쭉 말씀해 주니까 여기서부터 지금 봐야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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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껴졌어요 지금.
내가 지금.
넌 다음 생에 가라 와. 나는 코는 어려울 것 같아. 코. 코가 너무 작아가지고.
근데 네 얼굴에는 네 코 괜찮은데? 음. 사람마다 아니요, 코는 너는 건드려야 돼.
야, 우리 코는 건들지 말자.
어.
그럼 다 건드리는 거야.
이제 정말 성형 미인으로 태어나는 거 어때?
성형 미.
그 버스에 보면 강남 언니 있잖아. 그렇게 해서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우리 그러면 여네모 언니, 여네모 언니.
어, 어.
응, 안 되겠다.